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823번째 시간 시체꿈 해몽 3탄 조부 시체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조부라는 것은 편인이죠. 엄마는 인수, 인수라는 것은 정확한 공부, 문서, 인이라는 것은 도장인자이기 때문에 수는 뭐 받을 숫자. 그러니까 도장을 받아서 내가 그 장부상 정확하게 기재돼가 있는 문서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뭐 서류, 뭐 예를 들어서 집문서라든지 이런 것도 다 되고 땅 문서, 안 그러면은 공부를 해서 뭐 수료증이라든지 이것을 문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조부라는 것은 편인이라는 것은 그 일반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좋아하는 뭐 취미 분야, 특기 분야가 있죠. 어떤 사람은 대학을 비록 나왔는데 이 사람 노래를 기가 막히게 불렀다. 근데 노래를 부르는 중에 작사 작곡을 잘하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그것이 그 사람에게 편인에 들어갑니다. 치우칠 편자거든요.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특기죠. 어떤 사람은 그 요즘 뭐 좀 그런 건 아니지만 낚시광들 있죠. 낚시광들이 고기를 잡는 데 있어가 지금까지는 애들 뭐 지렁이라는 밑값을 많이 했죠. 근데 그 사람들이 밑값을 하니까 뭐 손도 지저분하고 더럽고 이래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뭐 작은 새우같이 만들어서 있죠. 멸치같이 만들거나 새우같이 만들거나 작은 피라미같이 아예 고기같이 만들어서 낚시를 합니다. 그럼 고기들 그거는 뭐 속죠. 속기 때문에 우선 덥석 뭅니다. 물면 낚싯바늘에 걸리기 때문에 이 낚시 밑값은 어떻습니까? 영원토록 뭐 밑값 필요 없죠. 어디든지 던질 수 있게 이것도 하나의 특허 아이디어죠. 이런 것이 바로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 자기가 특허 낼 만한 것을 편인, 그러니까 조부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열대어, 그러니까 구피를 많이 키웠다. 구피, 지금은 구피를 많이 키우고 있지만 이것을 분양을 해서 판다든지, 안 그러면 개를 키워서 한다든지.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은 개가 취미인데 좀 비싼 개 있죠. 비싼 개를 그 취미 삼아 키우면서 이것을 새끼를 또 TV, 그러니까 한마디로 인터넷을 통해 하는데 자기가 그 영어 강사인데 영어 강사 수입보다 많답니다. 참 재밌는 일이죠. 그래서 자기가 특기를 가지고 돈을 번다. 이것은 지금 시대, 그러니까 유튜브 시대, 안 그러면 스마트폰 시대는 너무 흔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조부라는 것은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 시체, 그러니까 좋아하는 분야에 돈을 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늘상 하고 있는 분야에 돈을 버는 그런 것이 조부의 시체를 보는 것과 같다고 볼 수가 있죠. 다음 시간에는 조모 시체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